그냥 모르면 그냥 당하는 거지 않습니까? 또 세상은 모르면 또 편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에 미국에서 아주 성공한 그런 벨런, 벨런이라는 그런 financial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의 창업자가 방송에 나와가지고 나이가 많이 드셨더군요. 여러분들이 투자 수익률을 최소 칠에서 구 퍼센트를 거둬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칠에서 구 퍼센트를 거두게 되면은 여러분의 자산의 본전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것이고, 다르게 이야기하게 되면은 미국 달러화 기준으로 매년 구매력이 칠 퍼센트 내려앉는다는 겁니다. 통화량이 늘어나가지고. 그게 여러분들 얼마나 중요한 정보입니까? 그러니까 채권 투자를 한다든지 현금을 은행에 여놓는다는 것은 그냥 앉아가지고 뭡니까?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손해를 보고 있다는 걸 뜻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그렇게 피부로 못 느끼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지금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지만 완전히 여러분들 이 투자업계의 이견을 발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세계 모든 나라가 여러분들 통화량을 팽창시키는 겁니다. 중앙은행이. 그래서 자산을 가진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익을 얻을 수가 있고 근로소득에 의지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뭐죠? 구매력이 하락하는 그런 기막힌 게임이 일어나고 있다고 한 분이 타일러, 타일러 네빌이라는 사람이 여러분들 올린, 예, 이분입니다. 타일러 네빌. 현재 이렇게 여러분들 금융업계에 종사하는 분입니다. 타일러 네빌. 예. 타일러 네빌이라는 이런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인데, 예. 여러분들 이분이 이 보시기 바랍니다. 타일러 네빌은 매크로 경제와 금융 분야의 전문가로, 예, 활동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중요한 이야기를. 예. 결론은 이런 뭔고 하니까 최소 칠에서 구 퍼센트 이상 정도의 수익률을 올려야 자기의 이런 자산을 본전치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죠. 이 모든 거대 기관들이 이 내용을 이런 풀은 겁니다. 예. 연금 기부금 등에 대해서 연간 육에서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야 되는 인센티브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정화폐 공급을 계속 늘려가지고 그걸 유지시켜 주는 겁니다. 전 세계 국가들은 자체적으로 짊어진 부채 문제가 아니고 구조적으로 통화 공급을 증가시켜야 될 필연적인 사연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게 미국이든 유럽연합이든 영국이든 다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법정화폐가 계속해서 자산을 갉아먹을 수밖에 없는 체제를 갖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들은 계속해서 통화공급을 늘립니다. 그들은 모든 경찰과 소방관 그리고 모든 공무원들에게 연금을 약속했습니다. 특정 수익을, 수익률을 약속했기 때문에 중앙은행은 계속해서 화폐 공급을 늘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스앤피 오백에 에스피와이라는 여러분들 이티에프를 투자하게 되면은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면은 십이 퍼센트 가운데 칠에서 구 퍼센트 정도는 화폐 공급의 증가로 인한 것이니까 그거는 까고 실질적인 여러분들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 빼기 칠에서 구 퍼센트를 빼야 사, 오 퍼센트 정도가 실질적인 수익률이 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체제가 여러분들 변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미 연준이 이자율도 조정하고 양적 완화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것은 대규모로 통제된 계획입니다. 결국은 자본을 소유한 사람들은 이익을 보지만 노동한 사람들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느끼는 이 불안, 다음 세대가 느끼는 것은 우리 세대의 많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자산을 소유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자산 인플레이션이 연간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상승하지만 임금은 연간 삼 퍼센트 상승하기 때문에 큰 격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위험 스펙트럼으로 나아가야 그 소유권 격차를 메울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훨씬 더 공격적인 투자를, 리스크를 안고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죠? 예. 그 큰 그림을 제시하는 겁니다. 이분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론을 요약하게 되면 여러분들 결론이 뭔가 하니까, 예. 모든 국가들은 화폐 공급을 늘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자산 가격은 뻥튀기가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더 코인이라든지 이런 여러분들 암호화폐나 이런 부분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그렇게 천 현대 경제의 큰 그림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티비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티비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티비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